외국에선 당연히 한식으로 알려져 있는데 정작 한국에선 한식으로 인지하지 않고 있는 음식들이 몇 가지 있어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달콤한 꿀과 버터를 두른 식빵을 구등분하여 토스트를 올리고 시나몬 파우더로 토핑한 허니브레드, 이제는 국민 디저트가 된 지도 오래입니다. 은근히 양이 많아서 포만감도 있어 식사 대용으로도 괜찮은 편이고 생크림과 시럽이 들어가 달달하여 씁씁한 커피와도 궁합이 맞아 많이 사랑받는 디저트입니다. 버터와 생크림이 들어가고 비주얼을 보면 외국 음식 같지만 팔십 년대부터 이미 존재했던 엄연한 대한민국 디저트라는 걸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꽤 되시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 년 민들레 영토라는 곳에서 시작되어 커핑그루나루에서 지금과 같은 개량된 형태의 허니브레드가 시작되어 비교적 간단한 레시피 덕분에 쉽게 접할 수 있는 국민 디저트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해외에서는 Korean honey bread라고 불리며 사랑받고 있습니다. 요즘엔 오븐에 간단히 데워 먹을 수 있는 제품도 생겼습니다. 유튜브 등을 중심으로 해당 제품과 레시피 등을 공유하며 많은 댓글들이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발 누가 호주 브리즈번에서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알려줘. Oh my god, 이건 꼭 먹어야 돼. 나도 이거 어디서 사는지 알려주세요.
허니브레드가 한국 제품이라 한국 식품 마트에 가면 구할 수 있어요.
한국 음식 같지 않은데 이게 한국 음식이라고요?
허니브레드는 한국에서 먼저 만든 디저트예요. 이름도 그래서 Korean Honey Butter Bread예요.
저도 좋아해서 멕시코 한인 카페에 가면 먹을 때마다 정말 맛있어요. 라틴계를 생각해서 레시피 자막도 제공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한국 디저트일 줄은 몰랐네요. 앞으로 한국 디저트들을 자주 올려주세요.
한국 디저트들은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 지난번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그렇고 honey butter bread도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허니 브레드 한국에서 즐겨 먹었는데 그립네요. 허니 브레드 정말 나빠요. 저 지금 다이어트 중이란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참아요?
한국 카페 음식들을 더 소개해 줄 수 없나요? 한국 디저트들은 정말 환상적인 것 같아요.
교환학생으로 온 한국인 친구 집에 놀러가서 처음 먹어본 허니 브레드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너무 맛있는 데다 요리에 재능이 없는 나도 집에서 뚝딱 만들어 먹을 정도예요. 요즘엔 한국식 허니 브레드 파는 카페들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달달한 맛을 원한다면 분명히 만족할 거야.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한국 음식은 우리가 길거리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핫도그입니다. 외국에서는 Korean corn dog하고 불리우며 해외 유명 유튜버와 틱토커들 중심으로 먹방 컨텐츠 올리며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대표적인 한국 음식입니다. 한국식 핫도그는 원조격인 미국에 역수출하는 대표 음식 중 하나입니다.
미국의 핫도그는 빵을 갈라 각종 소스 등을 넣어 먹는 방식인 반면 빵을 가르지 않고 빵가루를 입혀 튀기는 방식이기 때문에 바삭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달라 모양만 비슷하지 완전 다른 음식으로 Korean corn dog의 인기는 미국 뉴요커의 입맛을 사로잡아 각종 매체에 소개되기도 했으며 이러한 한국식 핫도그는 유럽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기를 증명하듯 프랑스의 까르푸 팝업 매장에서도 한국의 오리지널 핫도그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지역에서도 K-드라마를 통해 한국식 핫도그가 많이 노출되며 동남아 최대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쇼피의 싱가폴 매장에서 진행된 한국 식품관 품목 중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한 것이 Korean corn dog 즉 핫도그였습니다. 무슬림이 많이 있는 동남아 지역을 겨냥해 이슬람에서 허용된 식품인 할랄푸드 수요를 감안해 소시지나 치즈 대신 어육 핫도그를 개발해 할랄 인증을 받고 인기리에 판매하는 기업도 생겼습니다. 외국인의 마음까지 사로잡은 한국식 핫도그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의 핫도그 프랜차이즈점들이 속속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등 전 세계로 지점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와 함께 한국식 핫도그 영상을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실수한 것 같아요. 당장 먹고 싶다고 보채네요. 저도 이참에 도전해 봐야겠어요.
레시피에 베이킹 파우더가 필요하던데 꼭 필요한가요? 베이킹 파우더가 있어야 반죽이 부풀어 오르고 한국 핫도그 특유의 바삭한 식감을 유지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 콘도그라고 하면 무슨 음식을 말하는지 모를 거예요. 한국에선 핫도그라고 부르고 있어요.
한국식 핫도그 한번 맛보고 직접 만들어 보았었는데 이제는 우리 집 최고 간식이 돼버려서요.
저는 영국에 살고 있는데 저희 동네에서 모짜렐라 치즈를 구하기 힘들어서 강판으로 슬라이스를 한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녹여서 만들어 먹고 있어요. 한국식 핫도그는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레시피에 나온 치즈 어떤 거예요? 당장 만들어 봐야겠어요. 아무 치즈나 써도 되는 건가요? 그리고 핫도그 주변에 저 네모난 조각들은 뭐예요? 가운데 핫도그는 별로일 것 같은데 보이는 거랑 다르게 맛있으려나?
네모난 조각들은 감자튀긴 거예요. 나도 설탕 바르는 걸 이상하게 생각했었어요. 직접 먹어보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난 텍사스에 사는데 여기도 저거 유명해. 여기선 corn dog라 안 부르고 call me dog라고 불러. 저거 점심에도 먹었었는데 저 핫도그 인기 진짜 장난 아니야. 모짜렐라 핫도그가 최고지. 특히 설탕에 굴려서 허니버터 바르고 케찹 추가하면 예술이야.
나 아틀란타로 이사와서 이제 이거 사 먹을 수 있어. 너무 행복해. 영상 보니 또 먹고 싶네.
세 번째로 의외로 해외에서 인기 있는 한국 음식으로는 횟집의 사이드 메뉴로도 인기 있는 콘치즈입니다.
우리에게 술안주로도 익숙한 메뉴이기도 하고 특별한 요리 노하우가 없어도 간단히 만들 수 있는 콘치즈, 옥수수 마요네즈 치즈 같은 서구권의 친숙한 재료로 만들어져 서구권의 요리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Korean corn cheese로 불리우며 해외에선 한국 음식으로 알려져 있고 요리법도 간단해 해외 요리 사이트에도 Korean corn cheese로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비슷한 요리로 멕시코 길거리에서 파는 elote는 한국의 콘치즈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칠리 가루를 뿌린 것으로 corn dip, 정확히 말하면 Mexican style corn dip으로 부르는 걸 나초에 찍어 먹는 것으로 맛도 다를 뿐더러 먹는 방법도 다른 요리입니다.
한국 스타일의 elote인 콘치즈 정말 맛있는 것 같아.
마요네즈를 구하기 힘든데 이거 마요네즈 없이도 가능할까요? 너무 먹고 싶어요.
마요네즈 없이도 가능해요. 하지만 제대로 된 Korean style corn cheese 맛은 안 날 거예요.
미안한테 옥수수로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와이프가 영상 보며 금방 만들어버렸네요.
레시피를 올려줘 정말 감사해요. 우리 가족들이 콘치즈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난 치즈와 옥수수 모두 좋아하는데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요? 한국 사람들은 치즈에 미친 사람들 같아.
네 번째로 의외로 해외에서 인기 있는 한국 음식으로는 길거리 간식 중에 하나인 회오리 감자입니다. 외국에선 twist potato 또는 tornado potato라 불리우는 회오리 감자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나무꼬치의 회오리 모양으로 돌돌 말아져 있는 모양이 회오리를 연상시키며 길거리 음식으로 자리매김하여 이제는 전국 휴게소 등에서도 인기를 얻고 있는 한국 음식으로 한국의 주식회사 회오리법인에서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 특허도 있어 국내를 넘어 일본, 호주 등 해외 곳곳에 디자인 특허가 등록된 명실상부한 한국이 원조인 제품입니다. 회오리 감자의 인기에 힘입어 전 세계 삼십여 개국의 회오리 감자 제조기계 또한 세계 시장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도 판다는데 왜 우리 동네엔 없는 거야? 난 치즈 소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여기는 라스베이거스인데 못 먹어봤어요. 엘에이에 가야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말레이시아에서는 일 달러에 사 먹을 수 있어. 가성비도 좋아요. 야시장에 가면 줄 서서 먹는 음식이기도 해요.
와우, 이거 처음 보는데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회오리 감자 너무 좋네요. 당장 아이들한테 만들어줘야겠어요.
다섯 번째로 의외로 해외에서 인기 있는 한국 음식은 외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한식 메뉴로도 선정된 적 있는 한국식 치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농림축산부 자료에 따르면 한국식 치킨은 김치, 비빔밥 등을 제치고 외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한식으로 선정되었으나 우리나라 국민 열 명 중 여섯 명은 치킨은 한식이 아니라는 것으로 인식했다는 의외의 조사 결과가 나와 대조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한식이 한국식 치킨이지만 정작 한국인 상당수는 양념치킨과 후라이드 치킨을 한식이 아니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말레이시아의 더 스타라는 신문에서는 어떻게 한국식 치킨 튀김이 이렇게 인기를 끌 수 있었나? 라는 내용으로 한국식 치킨을 소개했습니다. 더 스타의 에디터 아비라미두라는 당신 앞에 그냥 튀긴 치킨과 한국 치킨 두 종류가 있다면 당연히 한국 치킨을 선택할 것이다. 지구상에 한국 치킨만큼 바삭하면서 육즙이 촉촉한 것은 없다고 묘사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부터 세계 시장에 진출한 한국식 치킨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누리며 미국의 케이에프씨마저도 한국 치킨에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는 듯 한국식 치킨을 자사 마케팅에 이용하기도 하였습니다. 미국 영인 괌의 케이에프씨는 지난 칠월 한정으로 한국식 양념치킨을 판매했는데 상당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내친 김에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등등 아시아 지점에서 한국식 양념치킨을 내놓았으며 인기도 상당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식 치킨은 전 세계 열풍을 일으키고 있고 한국을 가면 꼭 먹어야 하는 음식 중 일 순위는 한국식 치킨으로 선정됐습니다.
Oh my god, 에이에스엠알, 완전 저세상 소리네. 맛도 좋은가요? 어떻게 하면 저렇게 바삭한 소리가 날 수 있을까?
한국 치킨은 튀김옷을 입혀 두 번 튀기는데 미국에선 밀가루 반죽에 양념을 같이 섞어서 만들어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케이에프씨 치킨과는 비교도 안 되는 맛이에요. 한국에선 치맥이라고 최고의 맥주 안주예요.
난 이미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 매니아야. 난 마늘간장 치킨이랑 카레맛만 먹는데 한국 애들은 상당히 매운맛을 좋아해서 그건 못 먹을 것 같아. 프라이드 말고 한국식 구운 치킨도 한번 먹어보길 바래.
난 한국 유학 중인데 요즘 처음에 왔을 때보다 가격이 너무 오른 것 같아. 아무튼 치킨도 맛있는데 치킨 주문하면 사이드로 같이 나오는 치킨무와 같이 먹어야 제대로 한국식 치킨을 맛볼 수 있어.
여섯 번째로 의외로 해외에서 인기 있는 한국 음식은 피자빵, 낙엽빵, 거북이빵 등으로 불리우는 소시지 빵입니다. 외국이 원조일 것 같지만 한국에서 탄생한 빵으로 해외에서는 Korean Sausage Bread라고 불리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유명한 소시지 빵은 바삭한 페이스트리 위에 빨간 소시지를 얹어 옥수수나 케첩 등을 뿌린 소시지이나 한국의 소시지 빵과는 비슷한 이름 이외에는 완전 다른 음식입니다. 프랑스의 경우도 비정상회담에 나온 패널인 오를레앙도 소시지빵은 파리에 없는 한국 음식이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식 소시지빵을 남편에게 해줬는데 남편이 이건 마술이래.
나도 전에 야식으로 만들어 봤는데 모두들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요. 레시피도 간단해서 자주 만들어 먹고 있어요. 오븐에 몇 분만 넣었다 빼면 돼서 자주 만들게 되더라고요.
난 소시지를 싫어하는데 소시지빵 때문에 소시지를 먹게 됐어.
이거 정말 창의적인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한국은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도 좋지만 음식도 창의적인 것 같아요. 전통 음식만 있는 게 아니라 창의적인 퓨전 음식들도 많은 것 같아요. 코로나 풀리면 꼭 한국에 가고 싶어요.
일곱 번째, 의외로 해외에서 인기 있는 한국 음식은 이사하는 날 자주 먹게 되는 짜장면입니다. 짜장면이 중국 음식이냐 한국 음식이냐에 대한 논란이 있지만 춘장을 기름에 볶고 양파를 중심으로 몇 가지 야채와 고기를 볶아 설탕으로 간을 한 소스를 면에 부어 면과 함께 비벼 먹는 한국의 대표적인 배달 요리로 중식 요리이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중국에는 한국과 같은 짜장면이 없습니다. 중국의 자장면이 한국에 전해져 오랜 세월 동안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바뀌어 오늘날의 짜장면이 돼 색과 맛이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는 짜장면을 먹으려면 중국집에 가지만 해외에 나가면 한식을 파는 집에 가서 가야 먹을 수 있는 엄연한 한국 식품입니다.
짜장면 너무 맛있어 보여요.
근데 난 돼지고기를 못 먹는데 치킨이나 야채로는 안 되나요?
치킨이나 야채로도 가능해요. 저도 우리 동네 한인마트인 에이치마트에서 춘장이라는 소스를 사서 만들어 먹고 있어요. 한인식당에 들렸다가 아이와 같이 먹었는데 입에 잔뜩 묻히면서도 맛있게 먹고 있어 사진으로 찍어놔서 지금도 그 사진을 보면 너무 재밌어요. 아무튼 저도 맛있었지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요.
저 검은 소스는 어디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야채도 들어가고 맛있을 것 같아.
중국식 한국 음식이라던데 한국 음식이에요? 중국 음식이에요?
중국의 자장면이라는 걸 한국에서 한국 스타일로 새롭게 만든 짜장면이에요.
중국 식당엔 저런 짜장면은 없고 한인 식당에 가 있는 레시피예요. 언제부터인가 내 버킷리스트가 한국에 가서 real Korean food를 먹는 게 돼버려서요. 그 중에 짜장면도 포함해야겠어요.
마지막으로 해외에서 인기를 더해가는 한국 음식으로는 고소한 향과 짭조름한 맛의 남녀노소 누구나 즐겨 먹는 김입니다. 김은 한중일에서 생산이 되며 밥을 주식으로 먹지 않는 나라로는 수출이 불가능하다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서양에서는 해조류를 seaweed라고, 즉 바다의 잡초라고 부르며 한동안 혐오 음식으로 여겨져 왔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아시아 전역은 물론이고 미국, 유럽 등을 중심으로 건강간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김이 칼로리가 낮고 단백질, 비타민 함량이 높아 웰빙 식품으로 알려지며 더욱 사랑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등에서도 김스낵이라는 제목으로 외국인들이 한국의 김을 소개하며 과자처럼 먹고 시식하는 먹방 영상에도 올라와 있습니다. 특히 할리우드 유명 영화 배우인 휴잭맨이 어린 딸 에바가 김을 손에 쥐고 과자처럼 먹는 사진은 한동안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일본과 중국에서도 김이 생산되고 있긴 하나 일본의 경우 자국 소비량도 못 맞추어 한국에서 수입하고 있는 실정이고, 중국의 경우 재료의 가공기술이나 재료의 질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며 김이 대중화되지 못한 실정입니다. 한국의 김은 참기름으로 풍미를 더하고 질 좋은 소금으로 간을 맞춰 바삭한 식감을 완벽히 살려내 맥주 안주나 아이들 간식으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시아는 물론 미국이나 캐나다 중심으로 시작된 한국 김의 인기는 해외에서 국내 여행 오는 관광객들의 필수 구매 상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잡초 또는 블랙 페퍼라고 무시당하던 김이 세계인이 사랑하는 한국 음식이 되었습니다. 내 아들은 김을 정말 좋아하는데 난 절대로 시도해 본 적이 없어요.
김은 무슨 맛인가요? 생선 맛이 나나요?
한번 먹어보세요. 백 퍼센트 좋아하게 될 거예요. 저도 컬러 때문에 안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코스트코 가면 필수 구매 아이템이 돼 버린 지 오래네요. 스시집에 가서 먹어본 이후 계속 먹게 되어서요.
김에 크림치즈를 싸서 먹으면 디저트로도 최고더라고요.
피티에이에서 한국 한부모들이 만들어준 김밥을 먹어보고 자연스럽게 김에 대해 알아봤는데 건강식으로도 유명하더라고요. 한국 음식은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상 해외에서 사랑받는 의외의 한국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외에도 감자탕, 명란 등 외국인들이 과연 좋아할까 하는 제품들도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 케이팝 등의 영향으로 사랑받는 한국 음식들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기회가 되면 다른 음식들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